네, 오늘은 에스겔서 34장 1절부터 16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에스겔서 33장부터는 BC 586년에 멸망했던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하기 위한 말씀이에요. 저는 우리들이 에스겔서를 통해서 다시 여러분들의 가정과 나라와 우리 교회와 우리들의 삶이 회복되는 이 에스겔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축복합니다. 그런데 회복을 위해서는요, 무엇이 문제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무엇이 문제인지도 모르고 해결하려고 하면 곧바로 다시 문제가 터지게 됩니다. 왜 이스라엘이, 왜 예루살렘이 무너졌는가? 그 첫 번째 문제는 공동체 리더가 성도들을 잘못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에도 문제가 있지만 첫 번째 문제는 목회자, 목자가 제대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지 않고 가르치지 못했기 때문인 거죠. 2절 말씀 보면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구약시대의 목자는 이제 정치 지도자, 다시 말해 왕 또는 방백 또 제사장이었습니다. 공동체 리더인 거죠. 그런데 이 목자들이 어떠했냐면 자기만 먹을 궁리를 하고 양떼들에게는 관심이 없는 거야. 백성들이 배고파하는데, 영적으로 배고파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제대로 선포하지 않는 거죠. 배고파하는 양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여야 돼. 오늘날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오리무중에 있는가? 수많은 목회자들이 자신의 욕심으로만 교회를 키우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만 먹으려고 하는 거죠. 양떼들은 배고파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굶주리고 있는데, 우리 세길교회 성도님들도 김기승 목사를 위해서 기도할 때 정말 양을 사랑하고 양에게 생명의 말씀을 먹이는 목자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3절 말씀 보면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니까 욕심으로 결국 목자는 살찐 양을 잡아먹는 거야. 양을 배부르게 해야 되는데 그 양을 잡아서 그 털을 입고 양떼는 먹이지 않는 거죠. 목자는 배 터지게 먹으면서 양떼를 먹이지 않으니까 양이 굶어 죽어요. 4절 말씀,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원래 목자는 연약한 성도들을 어떻게 되죠? 하나님 말씀으로 강하게 해줘야 돼요. 병든 영혼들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회복시켜야 돼요. 상한 자를 싸매줘야 되는데, 그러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질 때, 예루살렘이 무너질 때 목자들 그런 목자가 없는 거야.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5절 말씀, 목자가 없으므로. 왜 이스라엘이 무너졌죠? 그 본질적인 문제를 알아야 돼요. 목자가 없다라는 거야. 요즘 한국교회 성도들도 양들이 교회를 떠나가요. 그 말을 요즘 가난한 성도라고 얘기를 해요. 안 나가 성도. 왜냐하면 교회마다 진짜 목회자가 없는 거야. 진짜 말씀을 듣고 싶은데 목회자들의 상처를 받고 목회자들이 헛소리를 하고 복음이 아니라 다른 복음을 전할 때 실망해서 안 나가는 거죠. 6절 말씀 보면 내 양떼 모든 산과 높은 맷뿌리 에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막 유리되었고 막 흩어지고 있는데도 목자들은 찾고 있지 않는다라는 거야. 목회자라고 해서 다 나쁜 목회자만 있지 않고 그래도 믿음으로 가고 있는 목회자가 있지만 우리의 삶에 진짜 목자가 있어요. 그건 누구냐면요, 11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우리의 참 목자는 하나님이시고 예수님과 성령님이세요. 이스라엘이 목자가 없어서 성도들이 방황하고 유리하고 흩어질 때 그들을 누가 찾았냐면 하나님이 찾으신 거야. 그리고 하나님은 에스겔과 같은 종을 사용해서 파수꾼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신 거죠. 12절 말씀 보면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 것이라. 때로는 여러분들의 상황도 현재 캄캄하지 않습니까? 흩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의 포로, 바벨론의 포로 생활로 끌려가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모든 것이 캄캄하고 흩어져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야. 캄캄하고 흩어진 모든 곳에서 여러분들을 건져내 주신다라는 거야. 지금 코로나19로 이 시간을 지내가면서 때로는 우리들의 마음이 캄캄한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손길이 여러분들을 어두움에서 건져내 주실 줄 믿습니다. 13절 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 가운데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에와 그 땅 모든 거주지에서 먹이되. 지금 양들이 배고파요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양들의 마음을 아시고 양들의 삶을 아시고 양들을 먹이시겠다라는 거예요. 뭘로 먹이겠다고 말씀하시냐면 14절 좋은 꼴을 먹이고, 좋은 꼴을 먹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 세길교회의 성도들은요, 정말 좋은 꼴을 먹어야 돼요. 그 좋은 꼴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좋은 꼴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아무리 배불리 먹고 마셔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들이 경험하지 아니하면 또 목말라요. 여러분은 성령과 연결되어 있지 아니하면 또 공허해요. 그러나 좋은 꼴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좋은 꼴을 먹으니까 양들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 15절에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양들이 언제 누워있죠? 편안할 때, 안전할 때 누운 거야. 불안하면 잠도 자지 못합니다. 현대 많은 사람들이 잠을 자지 못해요. 왜냐면 공허하니까요. 불안하니까. 약을 먹지만 그때뿐인 거죠. 그러나 주님 안에서 참된 꼴을 먹으면 우리는 평안히 눕게 된다라는 거야. 우리 세길교회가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 기도하면서 주님이 부어주시는 성령을 통해서 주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세길교회가 편안하게 오늘도 눕고 주님의 좋은 꼴을 먹고 깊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나아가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된 목자가 없어서 흩어진 이 한국교회와 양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잃은 양을 품에 안으실 때까지 찾고 찾으시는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먹이고 돌보시는 참된 목자이신 주님의 길을 따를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